자기야.
응?
내가 장미꽃 색깔로 성격 심리 테스트 한번 해줄까?
그래, 뭔데?
당신이 누군가한테 장미를 받는다면 그 색깔은 1번 흑장미, 2번 붉은 장미, 3번 백장미, 4번 분홍 장미.
3번 백장미. 왜 뭔데? 나 백장미.
백장미를 고른 당신은 천사입니다. 절대 화를 못 내. 이거 순한 엉터리인데? 이거 잘 봐!
화는 안 내지.
화낼 줄 모르는 제 여친. 참 매력적이죠?
순백이네. 천사같이.
전 참 복받은 놈입니다. 늘 그녀 곁에서 그녀만 따라다니고 그녀의 손을 잡고 그녀만 바라보면서 평생 웃게 해주고 싶어요.
아, 뭐야, 부끄럽게.
그녀도 저와 마음이 같을 거예요. 하늘아, 나 음료수 사가지고 올게. 금방 올게.
어, 빨리 갔다 와.
사실 이번 6주년 여행 특별히 준비한 게 있어요. 그녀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거든요.
민지야, 평생 함께하자. 사랑한대. 나랑 결혼해 줄래? 나랑 평생을 함께 살래?
헐, 뭐야?
우리 둘이
아우, 난 저런 공개 프로포즈 딱 질색이야.
어?
아니, 사람들 이렇게 많은 데서 남자가 배려가 없어도 너무 없지.
그러네. 남자가 배려가 없네. 지금은 타이밍이 아닌가 봅니다.